미용양악 하시는 분들 보면 우리가 엑스레이 갖고 온 걸 보면 헉하죠.
네, 깜짝 놀랄 때 있었어요. 확 들어갔어요. 확 짧아지고 이런 게 많거든요.
그건 더 이상 얘기할 거리가 없어요. 그거는 의사로서 환자를 해야 하는 건데.
그러면 그냥 양악은 덜 예뻐지는 거예요?
아니지. 양악김 선생입니다. 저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 김기정입니다.
안녕하세요. 3D 정선생 정의동입니다.
그런 말은 사실 없어요. 교과서에 없는 얘기예요. 굳이 구분 짓자면 양악수술은 대부분 부정교합, 이렇게 된 사람, 이렇게 된 사람, 턱이 너무 적은 사람, 문제가 있는 사람을 수술했다면 미용양악은 큰 문제 없는데 더 이뻐지고 싶어서 하는 수술 정도로 받아들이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기법의 차이가 있느냐? 기법엔 차이 없어요. 정상에서 조금 벗어난 거 혹은 정상에 가까운 거를 수술하는 거니까 우리의 생각은 과하면 안 된다, 기본적인 생각이죠. 근데 미용양악 하시는 분들 보면 우리가 엑스레이 갖고 온 걸 보면 헉하죠.
네, 깜짝 놀랄 때 있었어요. 확 들어갔어요. 확 짧아지고 이런 게 많거든요.
나중에 어떡하려고 그래? 그랬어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람의 얼굴이 있고 머리가 있고 연조직이 다 있는데 여기만 정말 확 돌려서 주먹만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. 그러면 그게 조화가 되느냐? 지금 당장은 어떻게 좀 얼버무려 지나갈지 모르겠는데 나이 들면 이거 다 늘어질 거예요.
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안 좋을 만한 거는 손 안 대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해요. 과학에 기반한 거잖아요. 그래서 기준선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필요하면 하겠지만 그 기준에서 벗어난 게 아니면 안 하는 게 좀 맞다고 생각해요.
환자분들이 와서 이야기할 때도 우리가 엑스레이를 간단하게 금방 보는 것 같지만 우리 맨날 그거 그려보는 사람이거든. 정상 내지는 정상보다도 작은데 수술해달라고 그러면 그건 더 이상 얘기할 거리가 없어요, 사실은. 그거는 의사로서 환자를 해야 하는 건데 난 그거 억만금을 줘도 저는 그런 수술은 안 해요. 이런 것 때문에 부딪혀서 아주 친한 사람하고 서운해진 경우도 있어요. 해달라는데 왜 안 해주냐? 아, 난 양심상 이건 못한다.
치과에서 하면은 교합만 위주로 맞춰주고 덜 예쁘게 될 것 같은데.
그 소리 많이 하죠.
네, 그렇죠.
엄청 자존심 상하는 얘기지. 얼굴 사진을 분석해서 계측하고 아이디얼한 얼굴의 비율을 계산해낼 수 있는 사람이 성형외과 의사 중에 몇 명이나 될까? 우린 그거만 하는데.
이상적인 위치로 뼈도 갖다 놓지만 물리는 것도 잘해준다. 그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. 물리는 거 잘 맞아야 되거든요.
그 당연한 걸 못 지키는 데가 많아요. 생각보다 많아요. 15년, 20년 전만 해도 성형외과들 양악수술 많이 했잖아요. 클리닉마다 다 있었어요. 지금 한 두어 군데 남기고는 다 안 하잖아. 그걸 지켜주기가 어렵다는 거야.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수술이에요.
그러면 미용 양악이랑 그냥 양악이랑 이렇게 구분을 짓는데 그냥 양악은 덜 예뻐지는 거예요?
아니지. 이왕 양악수술을 시작했으면 어떤 병원에서 한 것보다 우리가 이뻐야지.
그럼요. 당연히 예쁘게 해줘야죠.
당연하지. 그때부터는 예쁘게 하려고 눈을 뒤집죠, 우리가.
네. 조금 더 올리자. 조금 빼볼까? 이러면서 이제
저 선은 저거 아니야. 좀 여긴 다듬어줘.
조금 더 올리자. 조금 빼볼까?
야, 저 선은 저거 아니야. 좀 여긴 다듬어줘. 이 양반이 더 욕심 많고 둘이서 굉장히 예뻐지려고 노력해요. 그거는.
예전에 1950년대, 60년대, 70년대, 80년대 갖고 가장 유명했던 배우들 얼굴 보잖아요. 다 달라요. 지금 보면은 예전에 얼굴 작은 거 좋아했지만 지금 꼭 그렇진 않잖아요. 얼굴은 유행이라는 게 있거든요. 지금 유행하는 거에 맞춰서 하면 20년 뒤에 다시 할 건가요? 아니거든요. 본인 비율에 맞게 자연스럽게 잘 해드리는 게 가장 예쁘고 좋은 거거든요. 현재도 자연스럽고 미래에도 자연스러운 모습이 제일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우린 그런 아름다움을 주고 싶어요. 오늘은 미용 양악 수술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20년 동안 여기 수술하면서 버텼다는 거 우리도 되게 예쁘게 해요. 그러니까 자신 있고요. 진짜 예뻐진다는 게 무엇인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어디서건 너무 과한 요구를 해서 너무 과한 수술 받지 마세요. 그건 분명히 후회하실 거예요.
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